안녕하세요. 한빛TV 한빛입니다. 오늘은 몬스타엑스님들 4월 스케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4월 3일이죠. 네, 앨범이, 세 번째 앨범이 오후 6시에 발매되죠. 네, 그리고 공연이 있으신데요. 그레이트 코멧 공연에 셔누님이 오후 7시 30분에 공연 있으시고요. 4월 3일. 그 다음에 4월 5일 그레이트 코멧, 오후 7시 반에 셔누님 공연 있으시고, 7일 날도 마찬가지로 그레이트 코멧 셔누님 오후 2시. 그 다음에 공연 또 4월 10일 날 그레이트 코멧 오후 6시 반에 셔누님 공연 있으시고, 13일 날 그레이트 코멧 오후 2시 셔누님, 그 다음에 14일 날 그레이트 코멧 오후 2시 셔누님, 그 다음에 4월 17일 날 그레이트 코멧 오후 7시 반 셔누님, 그 다음에 4월 20일 날 그레이트 코멧 오후 6시 반에 셔누님, 그 다음에 4월 23일 날 그레이트 코멧 오후 7시 반 셔누님, 4월 27일 날 그레이트 코멧 오후 2시 셔누님, 4월 28일 날 그레이트 코멧 공연 오후 2시에 셔누님, 이렇게 스케줄 있으시니까요. 여기까지 한빛TV였고요. 다음 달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